생방송 SBS 인기가요 3월 첫째 주 실시간 앱 투표가 마감되었습니다.
이번 주 1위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? 결과 보여주세요. 네, 인기가요 차트 모든 점수를 합산한 이번 주 1위는 과연 이번 주 1위는 누가 될까요?
샤이니 축하드립니다. 네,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우선 이수만 선생님을 비롯한 SM 가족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진이 형, 태호 형, 그리고 의수 형, 그리고 매니저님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정호 형, 그리고 주희 누나, 우기 형 너무 고맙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샤이니 월드 너무 보고 싶고 사랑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또 사실 오늘 또 마지막 방송이었잖아요. 이제 Don't Call Me 7집으로 나와서 이제 마지막 방송한다고 되게 조금 아쉬운 마음도 있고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상도 받고 팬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렸고요. 앞으로 또 빠른 시일 내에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, 그럼 앵콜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.
감사합니다.
I promise to tell the truth and nothing but the truth.
Check this out, y'all. I don't want you back, don't call me.